알리익스프레스 추천 레이저 조각기 TOP 3. 이 제품은 레이저 조각기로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사용이 간편하고 빠른 배송으로 고객들의 호평을 받고 있어요. 소프트웨어 설치도 간단하고 안정적으로 작동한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다만 유리에는 작동이 어려울 수 있으니 참고하셔야 해요. 디자인 작업이나 DIY 프로젝트에 이 제품을 활용하면 매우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전문가들의 추천도 받는 만큼 여러분도 이 제품으로 창의적인 작업에 도전해보세요. DAJA DJ6 레이저 조각기는 현대적인 블랙 기술과 창의적인 디자인이 결합된 최신 트렌드 제품입니다. 초보자도 쉽게 걸작을 만들 수 있는 맞춤형 조각과 절단 기능이 돋보이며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전한 사용을 보장합니다. 또한 높이 기둥 세트로 다양한 높이의 물체를 조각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시각화 고글과 세 가지 연결 모드를 지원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. 전문 서비스팀도 구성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DAJA DJ6는 예술적 감각을 자극하는 혁신적인 제품으로 창의력을 발휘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작은 사이즈지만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강력한 5W 레이저로 다양한 재료를 정밀하게 가공할 수 있어요. 가블 컨트롤러가 탑재되어 사용이 편리하고 안정적이에요. 중국 원산지지만 새 제품이라 걱정 없어요. 미국 플러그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죠. 알루미늄 재질로 견고하고 오랜 시간 사용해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. CNC 옵션도 지원해서 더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러워요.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정말 좋은 선택일 거예요.